안녕! 안녕하세요. 미나가 왔습니다. Hello everyone. 오늘은 저랑 같이 한자 쓰기 할 거예요. 오늘은 제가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laughs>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배울 한자는 힘력이라고도 불러도 되고 힘역이라고 해도 되는 한자예요. 이렇게 이름 두 개 있는 한자는 처음이에요. 저도 <laughs> 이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두 가지가 있는. <laughs> 어쨌든 잠깐만요. 자, 저와 함께 힘력, 힘력, 힘력을 전 힘역이라고 할게요. 힘역도 역이라고 할 수 있고 힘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 기억해 놓으세요. 저와 함께 힘력을 써볼까요? 이 되게 되게 쉬워요. 여러분들도 금방 외울 수 있을 거예요. 봐보세요. 제가 이게 볼펜이 좀 힘들어서. 되게 쉽죠? 와우! 잘하셨어요. 제가 한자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힘력이 들어있는 한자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아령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크기가 훨씬 크고 두 손으로 드는 운동기구의 이름을 말하시오. 제가 한번 말하시오. 명령인가? 어쨌든 <laughs> 명령하듯이 한번 해석을 얘기를 해봤어요. 오, 읍스. <laughs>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역기예요. 역기라는 운동기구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힘력이 들어있는 한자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역작이에요. 역작은 온 힘을 다해 만든 작품을 말해요. 우리가 두 번째로 배울 한자는 말마라고 해요. 저와 함께 말마를 써볼까요? 혼자 쓰기 없죠요. 미나랑 같이 써요. 혼자 쓰면 그냥 같이 쓸 거예요. <laughs> 이건 좀 여러분한테 어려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 아빠가 이거 말하는데 재밌대요. 한자 쓰는 게, <laughs> 이 한자 쓰는 게, 말마 한자 쓰는 게. 저와 함께 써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요. 제가 지금 이거 볼펜이라 어쩔 수 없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봐보세요. 이게 노래로 된다요? 아, 그건 저쪽이군요. 제가 여기 착각했나봐요. <laughs> 잠깐만요. 이건 저쪽이었어요, 저쪽. 그 다음 한자에 노래가 숨겨져 있답니다. 제가 만든 노래예요. 다음 한자에 있어요. 제가 말마가 들어있는 한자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말이 끄는 차는? 아마 아실 거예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마차! 제가 아마 아실 거라고 했는데 모르는 분은 괜찮아요. 저도 모를 수 있고 다른 사람도 모를 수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고 다음에는 꼭 알아두세요. 알아두세요. 제가 말마가 들어있는 한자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백마예요. 백마. 힝 달린 하얀 말, 하얀색 말, 흰 말. 백마예요. 그게 백마. 짧게 해서? 인가? 어쨌든 다른 말로 백마예요. 세 번째 한자 드디어 미나가 지금 <laughs> 노래를 발표할 수 있게 됐군요. 세 번째 한자는 수레차라고도 부르고 수레거라고도 불러요. 저는 수레거라고 할게요. 수레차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게 한 이름입니다. 띄어서 띄어서 알죠? 수레차, 수레거. 이렇게 한 묶음, 이렇게 한 묶음, 이렇게 이름입니다. <laughs> 어쨌든 저와 함께 써볼게요. 제가 여기 노래가 숨겨져 있다고 했잖아요. 봐보세요. 저는 이게 좀 불편해가지고 이렇게 했었죠. 가로, 세로, 가로, 세로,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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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 이게 노래 같지 않나요? 제 말 맞죠? 에일린 말 맞죠? 노래가 숨겨져 있었어요.
무슨 노래?
가로, 세로, 가로, 세로.
<laughs> 그런 노래가 있어?
그냥 지어낸 거? 아, 어쨌든 저는 이걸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닌 걸로 여러분들은 하세요. <laughs> 그리고 제가 수레 거가 들어있는 한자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수레 거가 들어있는 한자를 하나, 한자 퀴즈 하나 내볼게요. 제가 지금 한자 어를 하나 알려드린다고 하고 있어요. 한자 어 아니고 한자 퀴즈예요. 퀴즈. 그 한자가 들어간 수레 거가 들어있는 한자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제가. 이게 알맞은 <laughs> 말입니다. 이거 아마 사람들이 알 수도 있지만 못 맞힌 분은 제가 아까 했던 말대로 뭐 알아두세요. 다음에 이 문제가 만약에 나오면 맞출 수 있으니까요. 알아두시면 머릿속에 톡 집어넣으세요. <laughs> 뭐 머리가 열리는 건 아니죠. 머리가 열린다는 말은 끔찍한 말이에요. 이상하잖아요. <laughs> 차가 다니는 길은 제가 3초 드릴게요. 2초, 2초, 3초. 정답을 모르겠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모르시는 분을 위해 조용히 쉿. 정답은 차도였습니다. 맞추신 분 손, 손, 손. 사실은 저도 안 보여요, 거기가. <laughs> 아, 길이 너무 막히네. 이 사람 자동차가 너무 많다 했더니 이 사람이 길이 너무 막히네라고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리고 이번에 수레차라고 해볼게요. 수레차가 들어있는 한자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자동차예요. 우리가 자동차 타고 다니죠? 택시도 자동차, 우리가 아마 자동차는 다 있으실 거예요, 거의. 어쨌든 짜자자! 오늘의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어요. 여기 힘력에서 수력이라는 것도 있어요. 잠깐만요. 수력. 수력은 바람의 힘이에요. 힘.
물의 힘.
아니, 물의 힘이에요. 물의 힘. 짜자.
바람의 힘은 뭐예요, 그러면?
아, 바람의 힘, 바람의 한자를 못 들어. <laughs> 저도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풍력.
아, 풍력이에요. 풍. 바람풍 우리 예전에 배웠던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바람풍 할 때 풍. 풍에 힘력을 붙이면 그 바람의 힘 이렇게 되는 거고.
수력, 아까 <laughs> 수력은 물의 힘, 뭐 이런 거예요. 력은 힘이라는 뜻이니까 모모의 힘 이런 뜻으로도 쓸 수 있답니다. 맞나? <laughs> 짜자잔! 오늘의 한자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리고 제가 해드릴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laughs> 이 영상이 만약에 재밌었다면 구독을 꼭꼭 눌러주세요. 에일린의 한자 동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주 <laughs> 일요일 아니면 토요일 아니면 <laughs> 만나요. 바이바이.